사사기 8장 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드온과 함께 있던 300명의 용사는 지쳤지만 적을 추격하며 요단강에 이르러 강을 건넜습니다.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부탁입니다. 제 용사들에게 빵 덩어리를 좀 주십시오. 그들이 지쳐있고 제가 미디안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숙곳의 지도자들이 말했습니다. 지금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당신 손 안에 있기라도 합니까? 왜 우리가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줘야 합니까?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주실 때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당신들의 몸을 찢어버리겠소. 아멘.
기드온은 놀라운 믿음으로 300명의 용사들과 함께 미디안의 대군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불가능을 이긴 기드온은 이제 전쟁의 마지막 단계에 추격전을 돌입합니다. 미디안의 왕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치고 있었고 반드시 그들을 잡아야 전쟁이 끝납니다. 그런데 전투는 이미 오래 지속되었고 기드온과 그의 용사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 한계에 가까웠고 정신적으로도 피로가 누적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아직 하나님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기드온과 함께 있던 300명의 용사는 지쳤지만 적을 추격하며 요단강에 이르러 강을 건넜습니다. 이 말씀은요, 신앙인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명은요, 피곤함을 이유로 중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숙곳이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한 기드온은 주민들에게 음식을 요청합니다. 우리는 지쳤고 지금도 하나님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조금의 빵이라도 나눠주십시오. 그러나 돌아온 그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당신이 세바와 살문나를 이미 사로잡은 것도 아닌데 왜 우리가 당신들을 도와야 합니까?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싸움을 돕기를 거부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하지만 기드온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도움을 거절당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결단을 내립니다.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기실 때 내가 반드시 당신들의 교만함을 징계할 것이다.
기드온은 사람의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행동합니다. 이것이 상황을 이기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이후 브누엘 성읍에서도 비슷한 거절을 당합니다. 또 한 번 낙심할 수 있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명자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추적한 결과 마침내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정의를 집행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지치고 낙심했을 때는 포기할 때가 아니라 믿음을 증명해 보일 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드온은 탈진한 상황에서도 한 걸음 한 걸음을 더 내딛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그래야 합니다. 삶이 피곤하고 마음이 눌릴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는요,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한다고 해도 사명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숙곳과 브누엘은 기드온을 도우러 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무관심과 냉대는 언제나 우리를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사람의 반응과 상관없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의 결단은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응답됩니다. 기드온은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결단을 신앙 고백으로 받으시고 풍성한 구원으로 응답하십니다. 결국 그는 미디안의 왕들을 생포하고 정의의 사명을 완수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 계십니까? 혹시 계속되는 피로 속에 낙심하고 계십니까? 혹은 누군가의 외면과 비난 앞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기드온처럼 믿음의 결단을 새롭게 하십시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끝내실 싸움이라는 것을 믿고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한 걸음을 내딛는 그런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피곤하다. 그러나 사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고백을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상황을 이기는 결단, 오늘 그것이 나의 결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악한 또 어렵고 힘든 그 모든 상황을 이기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